안녕하세요. iWORLD 저스틴입니다. 최근 호주 대학교 지원을 하시는 분들 중에는 검정고시 성적으로 지원하시는 분들이 매년 늘고 있는데요. 실제로 한국에서 고등학교를 자퇴하고 검정고시를 보는 분들이 최근 5년 동안에 100% 이상 늘어나고 있죠. 내신과 수능을 같이 준비하는 것보다는 검정고시를 본 이후에 수능을 지원하시는 분들도 많고, 이 검정고시 성적으로 해외 대학들이 인정을 해주고 있다 보니까 실제로 호주 대학들도 한국 분들의 검정고시 성적으로 입학을 할 수 있는 대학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. 오늘은 한국 분들이 호주 대학교로 진학을 할 때 가장 많이 선택을 하는 인기 전공 1위에 해당하는 간호학과를 검정고시 성적으로 입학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그리피스 대학교입니다. 그리피스 대학교의 Diploma of Healthcare 1년 플러스 Bachelor of Nursing 2년, 총 3년 과정이고요. 검정고시 80점으로 입학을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피스 대학교는 골드코스트 지역에 위치해서 기술이민에서 지역 점수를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으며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추어진 곳이기 때문에 한국 분들에게 가장 인기가 높은 대학 중에 하나입니다. 두 번째는 브리즈번에 위치한 QUT 대학교입니다. QUT의 Diploma of Health에서 1년간 수업을 하고 Bachelor of Nursing에서 2년 또는 2.5년 학업을 해서 3년 또는 3.5년의 학업 기간이 걸리고요. 검정고시 성적이 상당히 낮습니다. 이 학교 자체가 간호학으로 호주에서 6위에 평가될 정도로 되게 명성이 높은 대학인데 입학 시 요구되는 검정고시 성적은 65점이고요. 검정고시 67점 이상이 되면 또 diploma에서 첫 학기 학비의 25%를 장학금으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골드코스트의 SCU 대학교입니다. 이 학교는 최근에 저렴한 학비로 한국 학생들이 많이 몰리고 있는 학교인데요. Diploma of Health에서 1년 학업을 하고 Bachelor of Nursing에서 2년 3개월, 총 3년 3개월의 학업으로 되어 있고요. 입학 시 요구되는 검정고시 성적은 70점입니다. 네 번째는 서호주에 위치한 에디스 코완 대학교입니다. 에디스 코완 대학교가 위치한 퍼스는 호주 기술이민에서 추가적인 5점을 받을 수 있는 지역 중에서도 가장 규모가 큰 도시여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요. Diploma of Health 1년, Bachelor of Nursing 2년, 총 3년의 학업을 마칠 수 있으며 검정고시 성적이 요구되는 것은 80점입니다. 다섯 번째는 같은 퍼스 지역에 위치한 커튼 대학교입니다. Diploma of Health 1년 플러스 Bachelor of Nursing 2.5년. 이 학교는 유일하게 간호학과가 3.5년으로 되어 있는데 Diploma 플러스 Bachelor로 진행 시에도 학업 기간은 총 3.5년이고 입학 시 요구되는 검정고시 성적은 80점입니다. 여섯 번째는 멜버른에 위치한 라트로브 대학교입니다. 라트로브 대학교도 호주에서 간호학으로 명성이 높은 대학이고 Diploma of Health 1년 플러스 Bachelor of Nursing 2년, 총 3년이 학업에 소요된다고 보시면 되고요. 입학 시 요구되는 검정고시 성적은 80점입니다. 이 대학교는 고등학교 내신이 매우 낮아도 입학이 가능한 대학이기 때문에 고등학교 내신은 낮지만 호주 대학교 간호학과를 가고자 하는 분들한테 하나의 좋은 방법이 되실 수 있습니다. 지금까지 이야기드린 6개 대학은 Diploma를 통해서 Bachelor of Nursing으로 가는 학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세 개 대학교는 검정고시 성적으로 간호학과 Bachelor of Nursing으로 바로 입학할 수 있는 대학교들입니다. 일곱 번째는 호주의 5개 도시의 캠퍼스를 두고 있는 ACU 대학교의 Bachelor of Nursing입니다. Bachelor of Nursing의 학업기간은 총 3년이며 입학 시 요구되는 검정고시 성적은 70점입니다. 여덟 번째는 UniSC 선샤인 코스트 대학교입니다. 이 학교는 호주에서 학비가 가장 저렴한 대학교 중에 하나인데 Bachelor of Nursing 3년 과정으로 입학이 가능하시고 요구되는 검정고시 성적은 70점입니다. 마지막으로 UniSQ 서던 퀸즐랜드 대학교, 이 퀸즐랜드주의 지방도시에 위치하고 있는데요. 이 학교 같은 경우는 학비도 저렴하고 또 학업 과정 path도 쉽고 Bachelor of Nursing 3년 과정입니다. 이 학교도 입학 시 요구되는 검정고시 성적은 70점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야기 드린 것처럼 호주대학교 간호학과 입학할 때는 검정고시 80점 또는 70점, 더 낮게는 65점으로도 입학이 가능한 대학들이 많이 있는데요. 검정고시 성적 외에는 여러분들이 맞춰야 되는 조건은 영어 점수입니다. 검정고시 성적으로 호주 대학교 입학의 기회는 간호학과뿐만 아니라 많은 학과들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방법을 잘 활용하시면 보다 쉽게 명성이 높은, 랭킹이 높은 호주 대학교로 입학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검정고시로 입학할 수 있는 9개 대학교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. 호주에는 더 많은 대학교에 다양한 코스의 간호학과가 개설되어 있습니다. iWorld로 문의 주시면 여러분 개개인에 맞는 적합한 학교 코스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